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할게요. 서민들이 돈을 버는 대표적인 방법이 아파트 매매를 통해서이지요. 아파트는 사기만 하면 언젠가는 오르니까요. 특히 금리 하락이 명백한 이 시기에 꼭 아파트를 매매해야 하니 미리 선점하세요. 법원 경매장에 가보면 연인 고가 낙찰이 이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달아오른 투자의 적기임을 알 수 있는 생생한 현장의 증거들입니다. 이제 고가 낙찰보다는 시세보다 저렴한 아파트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구로우성 아파트는 투자와 실거주의 매력을 다 가지고 있어요. 투자 권해드려요. 한국에서 서울 아파트 투자는 유독 불패의 신화를 이어가고 있지요. 그래서 서울 거주민이나 지방의 거주민들은 서울의 아파트는 한 채 정도는 투자해야 경제의 화폐 흐름을 따라갈 수 있을 정도니까요. 어느 지역을 선택하느냐가 서울 아파트의 장기적인 성과를 올릴 수 있기 위해서 외국의 성공 아파트 지역을 살펴보고 벤치마킹해 보아요. 미국의 맨해튼에 가보면 유독히 인기가 있는 아파트 단지가 있어요. 바로 맨해튼 야구 경기장 근처의 아파트는 천정부지로 가격이 높지요. 이 아파트는 주변에 하천공원을 끼고 있어서 최고의 주거 만족도를 누릴 수 있어 더욱 인기이지요. 이런 아파트는 일본에도 예외는 아니지요. 일본의 아파트가 오르는 요소는 첫째, 하천공원이 있는가, 그리고 전철이 도보 오 분 내인가, 또한 잠재적인 개발 수요가 있는가, 그리고 도보권의 야구 경기장 등 돔구장이 있으면 침체기인 일본의 부동산도 오르고 있습니다. 매물이 없을 정도로 인기이고 높은 프리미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유사한 서울의 아파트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서울의 아파트는 매수하면 오른다는 정석 아닌 정석으로 자리 역세권에 잡은 지 오래되었습니다. 오랜 기간 부동산을 매매한 경험에 비추어 볼 때 지금이 가장 구매의 최적기가 아닌가 판단됩니다. 이유는 우선 인구 증가를 위한 차등 대출 금리를 적용하고 있기에 시중에 다시 돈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대부분 신혼부부 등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대출 금리 특혜는 아파트 구매를 위한 것이기도 하지요. 확실히 시중에 화폐가 넘쳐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용성이다, 강남이다 하면서 아파트 가격이 들끓고 있습니다. 이제 지하철역으로 아파트를 구매해야 한다고 구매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선보이는 아파트는 구일역 도보 오 분 거리입니다. 서울 구로구 구로동 천오십팔 우성아파트 백이 동 이백오 호 아파트를 팔억에 매도하네요. 구일역 인근 대규모 인프라가 있어서 구일역 초역세권이고 특히 안양천 공원 아파트예요. 또한 전기 쿡탑과 식기세척기 및 주방 가구 새거로 들여놓았어요. 그리고 신발장 등도 새거로 했어요. 도배와 장판은 구매하시는 분 취향에 맞게 지원을 해드릴 것입니다. 현재 공실이라 즉시 입주하지요. 방 세 개이고 화장실은 두 개이며 탁 트인 거실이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아파트예요. 단지의 정원수로 멋진 나무가 프라이버시를 보장해 주어요. 단지는 지상주차를 하며 지하주차장까지 겸비하고 있어요. 또한 지하철 구일역의 초역세권과 우성 아파트를 아우르는 멋진 안양천 공원이 있는 멋지고 건강을 위한 힐링의 공간 인프라가 있어 미래가치 좋아요. 아파트 투자는 당장 오늘만 연연하지 말고 미래가치를 따져보아야 해요. 선점해 보시와요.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더 잘해볼게요.